그거 완전 고민이 되네. 응? 할아버지한테 얘기를 하면 이제 용서를 받아가지고 욕에 생기는 대신 할아버지는 완전 충격받으실 것이고 삼촌도 숙모랑 완전 깨질 것인데, 야, 딜레마다. 어? 돈이냐 인정이냐 인생 역전이냐 완전 실패냐. 삼촌, 나 어제 수경이한테 얘기 다 들었어요. 삼촌하고 숙모 왜 헤어졌는지요. 뭐 이런 일이 있어요. 근데 이거 할아버지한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삼촌 찾아왔어요. 삼촌은 무슨 생각하고 계시는지 들어보려고요. 숙모랑 어떡하실 거예요? 헤어지실 거예요?
아니,
그럼 그냥 사신다고요? 모르면 몰랐을까 말처럼 쉽지 않을 텐데. 숙모랑 동우를 예전처럼 대하실 수 있겠어요?
나 그 사람이랑 헤어지고 싶지 않아.
그래요, 맞아요. 사실 사고는 경숙이가 쳤는데 덤태기는 숙모랑 동우가 뒤집어 쓴다는 게 너무 좀 그래요. 아무 죄도 없는데. 에휴, 경숙이 걔는 거기 가서 왜 그래가지고. 저도 삼촌이 숙모 많이 좋아하시는데 그냥 같이 사셨으면 좋겠어요. 좋아하는 사람끼리 헤어지는 거 너무 괴로운 일이잖아요. 그럼 나는 할아버지한테 얘기 안 한 걸로 하고 갈게요. 일 보세요.